안녕하세요. 방콕남녀의 한의사 주환수 원장, 그리고
김소연입니다.
소연씨 어디 아파요?
원장님, 저 요즘 너무 허리가 아파서 계속 누워있거든요? 아니, 근데 누워있어도 왜 허리가 아픈 거예요?
소연씨 혹시 너무 많이 누워있는 거 아니세요?
저 하루에 14시간 정도밖에 안 누워있는데?
안 좋은 자세로 오랫동안 누워있잖아요. 그거는 허리에 벌을 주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왜 우리 어렸을 때 뭐 잘못하면 어머님들이 이놈 새끼야 저기 가서 손 들고 있어! 처음에는 좀 괜찮다가 좀 시간이 지날수록 막 팔도 저려지고 힘들고 아파지잖아요. 허리가 그렇게 오랜 시간 굳어 있으면은 골반도 틀어지게 되고 허리 디스크라든지 협착증이라든지 그런 식으로 많이 나빠질 수 있어요.
근데 누워있는 걸 포기할 수는 없어요. 눕는 게 제일 좋거든요.
<laughs> 그래서 한 자세로만 누워있지 않고 조금 뒤척뒤척 뭐라도 해주면은 허리는 좀 더 풀어질 수 있어요. 이번 편에서는 눕는 걸 포기하고 싶지 않은 방콕남녀 모든 분들을 위해서 누워서 허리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스트레칭 베스트 3!
눕둥이들 주목하세요.
첫 번째 동작은 등과 배, 허리 근육의 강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들고 들고 체조입니다.
들고 들고요?
네.
뭘 드는 거예요?
<laughs> 동작을 해보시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우선 바닥에 누운 상태에서 이렇게 양쪽 무릎을 구부려 세워주시고 양팔은 가슴 앞쪽으로 쭉 11자 모양으로 뻗어주세요. 양팔을 뻗은 채로 머리와 등을 살짝 들어 올리시는데 중요한 건 내가 올릴 수 있을 만큼만 올려보세요. 그렇죠. 올리실 때 턱은 가슴 쪽으로 조금 더 당기시고 허리는 바닥에 계속 붙여주세요. 다시 바닥으로 천천히 내려오세요. 자, 이번에는 머리와 어깨를 바닥에 이렇게 딱 붙인 상태에서 골반부터 등까지 바닥에서 살짝 띄어서 허리를 한번 올려볼게요. 그렇죠. 다시 바닥으로 내려오시는데 등, 허리, 엉덩이, 골반 순으로 천천히 내려오시는 거예요. 천천히 순서대로. 이 동작을 한 세트로 총 5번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 동작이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양팔을 아까처럼 이렇게 쭉 안 뻗고 그냥 바닥에 내려놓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직접 해보니까 어때요? 뭘 드는 것 같아요?
엉덩이도 들고 등도 들고 제 마음에 드네요.
자, 이번에는 엎드려서 한번 누워보실게요, 소연씨. 말 그대로 엎드려 등 펴기 체조입니다.
되게 정직하네요.
네, 아주 쉬운 일이죠. 엎드린 상태에서 양팔은 몸통에 딱 붙이시고요. 손바닥은 바닥을 향해 주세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턱은 가슴 쪽으로 당기면서 머리부터 가슴까지 천천히 들어 올려주세요. 그렇죠. 내려보실게요. 천천히 돌아오시고 이 자세 4번만 반복해 보실게요. 자, 이번에는 양팔이 몸통에 딱 붙어 있는 게 아니고 이제 좌우로 양팔을 좀 벌린 상태에서 진행을 해볼게요.
네. 네.
마찬가지로 아까처럼 턱을 가슴 쪽으로 쭉 당기시면서 머리부터 가슴까지 위로 한번 올려주세요. 올려보실게요. 자, 이때 복부의 힘! 그렇죠! 하나. 손끝이 양옆을 찌른다는 생각으로 쭉쭉 뻗어주세요.
등에 자극이 되게 많이 되네요.
그렇죠. 등에 자극이 많이 가죠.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좀 더 올려볼게요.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실게요. 이렇게 양팔을 몸에 붙여서 4번, 좌우로 뻗어서 4번, 총 한 세트로 3세트를 반복하시면은 목 앞쪽이라든지 등, 어깨 축지 쪽의 근육이 강화가 되면서 허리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될 거예요. 이 동작 역시 내가 들어올릴 수 있을 만큼만 하셔야 된다는 거. 이번에는 몸 전면 앞쪽에 있는 근육을 늘어뜨려주고 후면 뒤쪽에 있는 근육들을 강화시켜 몸 전체의 균형을 맞춰주는 물장구 체조입니다.
오, 물장구 체조요?
네,
이거 CG 좀 넣어주세요. 물 CG. 저 카톡 프사 좀 하게.
저도 같이 넣어주세요. 우선 이마를 바닥에 대고 엎드린 상태에서 머리부터 천천히 상체를 위로 쭉 들어 올리시면 돼요. 자, 이때 등에 힘이 들어가고 몸에 있는 앞쪽 근육들이 쭉 늘어나는 걸 느끼시면 돼요. 좀 어떠세요, 느낌이?
언제 내려가요?
지금 내려가시면 됩니다. 상체를 천천히 내리시고요. 자, 이제는 물장구 동작. 오른쪽 다리를 굽히지 말고 편 상태로 한번 쭉 올렸다가 내려볼게요. 그렇죠. 이번엔 반대쪽 왼쪽 다리를 올렸다가 내려보시고요. 방금 이 동작을 우리 수영장에서 킥판 차는 것처럼 4번 정도 통통통통 반복해 볼게요. 시작. 자, 하나, 둘, 셋, 넷. 아주 잘하셨습니다. 이 동작을 한 세트로 해서 총 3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눕는 거 좋아하는 우리 소연님 취향에 맞춰서 오늘 누워서 하는 스트레칭 진행해봤어요. 어떠셨어요?
그래도 솔직히 역시 누워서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오늘 영상이 만족스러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 바닥에 누워 양 무릎을 구부려 세우세요. 양팔을 가슴 앞으로 쭉 뻗은 채로 머리와 등을 살짝 들어 올리세요. 천천히 바닥으로 내리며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머리와 어깨를 바닥에 지지하고 골반부터 등까지 들어 올리세요. 천천히 바닥으로 내리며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이 동작들을 한 세트로 5번 반복하세요. 엎드려 누워 양팔은 몸통에 붙이고 손바닥이 바닥으로 향하게 둡니다. 턱을 가슴 쪽으로 당긴 채 머리부터 가슴까지 들어 올립니다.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 동작을 4회 반복합니다. 이번엔 엎드려 누워 양팔을 좌우로 벌립니다. 턱을 가슴 쪽으로 당긴 채 머리부터 가슴까지 들어 올립니다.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 동작을 4회 반복합니다. 이 동작을 한 세트로 3번 반복합니다. 이마를 바닥에 대고 엎드린 상태에서 양손으로 바닥을 밀며 상체를 천천히 올립니다. 제자리로 천천히 돌아오며 오른쪽 다리를 올렸다가 내립니다. 왼쪽 다리도 올렸다가 내립니다. 이 동작을 한 세트로 3번 반복합니다.